안녕하세요. 요리하는 영숙씨입니다. 오늘은 여기 봄 향기 가득한 향긋한 쑥과 그리고 요즘 참외 많이 나오더라고요. 요거 참외 그리고 삶은 병아리콩까지 넣어서 쑥 라떼 주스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생쑥은 이맘때 아니면 생으로 드시기가 힘들잖아요. 이렇게 삶거나 뭐 국에 넣지 않고 이렇게 생으로 넣을 거고요. 그리고 참외는 요런 노란 껍질에 베타카로틴이 굉장히 풍부해요. 베타카로틴은 눈 건강에도 아주 좋고, 그리고 피부, 그리고 강력한 항산화 작용이 있어서 염증을 없애주는데도 아주 탁월합니다. 그리고 참외 그 배 아프다고 씨 다 골라내고 드시는 분 많으시잖아요. 여기 요 부분을 태자라고 하거든요. 요 부분에 엽산과 비타민씨가 굉장히 많다고 해요. 그래서 참외는 요렇게 껍질까지 씨까지 통째로 드시면 좋습니다. 병아리 콩은 콩 중에 단백질과 칼슘 함량이 굉장히 높거든요. 우리 요즘 단백질 굉장히 많이 챙겨 드시려고 하는데 그런 동물성 단백질도 좋지만 동물성 단백질은 포화지방 그리고 콜레스테롤 걱정되시잖아요. 여기 포화지방과 콜레스테롤 걱정 없는 병아리 콩을 주스에 넣으시면 굉장히 담백하고 맛있게 드실 수 있습니다. 휴롬 에이치 사백 번이고요. 여기 보시면 투입구가 굉장히 넓어요. 그래서 재료를 한 번에 넣으실 수 있습니다. 뚜껑을 닫고 여기 버튼 있거든요. 버튼을 위로 올리시면 작동이 됩니다. 네. 에이치 사백 번은 요거 메가호퍼가 있어서 재료를 이렇게 자동으로 이렇게 썰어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에이치 사백 번은 이렇게 주스 포켓이 있어서 주스 채는 양을 바로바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볼게요. 쑥 라떼 주스 완성!